네, 안녕하십니까. 주고생입니다. 태양광 관련해서 삼 부 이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발전의 광전 효율을 설명하다가 이 편에서 마쳤는데요. 태양광 같은 경우는 이제 광전 효율이라고 용어가 나오고 있는데, 광전은 무엇이냐면은, 어, 빛을 받아서 우리가 이제 전력으로 바꾸지 않습니까? 그럼 빛, 그 이제 주 이제 전력 원인 태양광으로부터 발생하는 그 전기가 얼만큼의 이제 전환이 되는지에 대한 효율을 광전 효율이라고 나오는데, 이 광전 효율이 비용, 비용 효율로 보완할 수밖에 없는 태생적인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뭐 이제 단일 모듈 셀 기준 광전 효율은 한 삼십사 퍼센트 수준이고, 이제 시스템화 대형화가 될수록 성능이 좀 낮아지고 발전 안정성과 균일성 등의 한계가 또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태양광들이 좀 이제 광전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비용 자체를 절감하던가, 아니면 기술로서 광전 효율을 향상시키던가, 네, 규모의 경제를 만들던가, 이 세 가지의 이제 발전 방향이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이제 기술적으로 광전 효율을 향상을 시키도록 하겠지만은 현실적으로는 비용을 줄이는 방향으로 좀 가고 있다고 합니다, 업체들이. 네, 이 정도까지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국가별 태양광 시장 전망입니다. 이제 첫 번째로 유럽 같은 경우에 중국산 이제 태양광 관련된 value chain들이 유입이 가능한 시장입니다. 유럽은 상대적으로 중국과의 갈등이 자유롭기 때문에 중국산에 의존할 전망이고, 여기 그래프 보시면 유럽 태양광 수요 및 생산 설비 추이 및 전망인데, 하늘색과 파란색 그래프가 있는데, 하늘색 그래프가 유럽 내에서 생산 설비를, 유럽 내 모듈 생산 설비의 capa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늘색이고, 유럽의 태양광 수요가 찐 파란색인데, 이 화살표로 이렇게 화살표 나와 있는 게, 아, 이제 수입으로 충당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마 대부분 중국산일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십일 년에 유럽 내 태양광 설치 수요는 삼십 기가와트, 이십이 년에는 삼십육 기가와트, 이십삼 년에 사십이 기가와트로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유럽 내 가동 중인 모듈 생산 설비 같은 경우에는 구 기가와트로 현지 수요, 현지로서 수요를 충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해서 계속 어쨌든 수요는 늘고 있는데 중국산이 앞으로, 어, 유럽, 유럽, 유럽으로 많이 팔릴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오고, 완공 후에도 지금 막 이렇게 완공을 짓고 있고 capex 투자를 하고 있는데, 완공 후에도 칠십 퍼센트가량 수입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중국 업체들이 유럽에 더 적극적으로 뛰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경쟁이 더욱 치열한 시장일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중국 같은, 중국 이외의 소규모 업체들은 점유율 방어가 힘들어서 이제 판가 인하 전략이 불가피하다. 그러면 좀 마진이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모듈 업체는 Q 확대, P 인상주 양자택일 전략이 뭐 요구될 것이다 설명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미국입니다. 비중국 업체들은 Q와 그러니까 수량과 가격을 모두 확대, 확대 가능한 공급자 우위 마켓. 미국 같은 경우는 미중 무역, 무역 전쟁을 비롯해서 지금 갈등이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중국산은 수입을 제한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파란 색깔 차트 보시면 미, 미국 모듈 수입량 내 중국산 비중이 거의 계속 떨어지고 있고 지금 거의 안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이런 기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오 년 전만 해도 모듈 수입을 중국에 의존했는데 아예 지금 하나도 안 하고 있고요. 트럼프 이후로 어, 수요를 거의 없애고 있고, 그래서 어, 수량과 가격이 모두 인상할 가능성이 크다. 수급 밸런스가 타이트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어, 회색깔이 미국 내 모듈 생산 설비인데 자체적으로 충당이 잘 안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파란색이 막대 그래프 차이만큼의 수입에 의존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수입량이 계속 커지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죠? 어, 회색깔 데이, 그래프 보시면은 미국 모듈 수입량이 계속 늘어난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 쭉쭉쭉 내리고, 어, 우회 물량 <clears throat> 수입 자체는 어려움이 크지 않으나 어, 이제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 동남아시아산을 포함해 미국으로 유입되는 전 제품들이 중국 신장 지역 원재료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증빙 절차를 매번 거쳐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중국 신장 지역에서 이제 뭐 생산된 같은 경우, 생산되는 뭐 업체라든지 소재 같은 경우에는 유입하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관련된 미국의 법안들을 좀 주기적으로 디테일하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알에이 법안 통과로 태양광 수요는 더욱 증가할 예정인 건 맞고요. 그래서 뭐 생산 물량에 대해 크레딧 제공하고 있어서 미국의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는 한화솔루션한테 뭐 긍정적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시장에 대해서 이 정도로 마치겠고, 이제 기업 분석인데 태양광 관련주 valuation 이렇게 비교를 했네요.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태양광 관련 업체로는 이제 현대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오씨아이, 뭐 신성이엔지, 에스에너지 뭐 이렇게까지 있습니다. 간략하게 저는 코멘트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유럽향 매출이 증가가 될 것 같고, 국내에서 고출력 양면 모듈과 엠식스 일 등급 모듈 판매로 판가, 판, 판가가 상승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 달성했고요. 최대 실적 달성을 했고 주가도 그만큼 반영이 됐, 됐죠. 그래서 국내 매출이 증가했고 뭐 판가, 판가 상승했고요. 국내 해외 매출 비중이 거의 절반씩 반반 정도 차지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 대한 대응으로는 십구 년도에 미국 법인을 세웠으나 적자가 계속되어 매출액이 감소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적극적으로 미국 사업 확대에 영업 중이고, 영업 중이고 있고 오이엠, 오디엠 사업으로 출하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미국향도 계속 미국 점유율이 조금씩 어 이제 미국 외에 있는 지역으로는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미국 향으로 이제 영업을 적극적으로 할, 거, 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실적이 나오냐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는 사업보고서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한화솔루션이 있습니다. 이제 미국 아이알에이 법안의 최대 수혜주, 이제 미국의 생산 설비가 있어서 그런 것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십이 년도 이 분기 때 태양광 흑자 전환해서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을 했고, 이제 주요 판매 지역인 미국이랑 유럽에서의 판가 인상폭이 훨씬 더 컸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수출향 마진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태양광 부분 매출 비중이 절반까지 올라왔고, 미국 내 모듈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full capa 시 천오백오십억 원 정도의 크레딧이 발생하고, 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일 점 사 기가와트 모듈 설비 추가 완공을 하겠다고 합니다. 쭉쭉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value chain을 확대하겠다. 미국 내 설비 폴리실리콘 일 점 팔만 톤 설비를 활용해서 ingot부터 모듈까지 value chain 확장하고요. 이제 추가로 프로젝트도 하고 있네요. 미국 내에서. 그래서 미국 내에 이제 드라이브를 계속 걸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관련해서 레포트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뭐 정책 수혜 모멘텀도 있고, 주가가 근데 많이 오르, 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매수 매도 추천 절대 아니고요. 관련해서 한번 공부해보자는 측면에서 올려드린 거기 때문에, 어, 최근에 에스씨에프아이라고 해서 뭐 운임비도 많이 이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출 기업한테는 또 우호적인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물론 환율도 좀 우호적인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부자재 운송비도 감, 감소하기 때문에 어, 고정비 측면에서도 운반비가 줄어드니까 마진이 더 좋을 수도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업보고서 다 나와 있으니까 카파랑 어떤 제품 판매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오씨아이인데 뭐 컨센서스 뭐 하회했습니다. 이 분기 때. 그래서 <clears throat> 화물연대 파업 이슈도 있고 보수 이슈도 있고 라인 정비, 설비 정비하는 것 때문에 가동률이 떨어져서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태양광 소재인 폴리실리콘의 매출 비중 보시면은 한 삼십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요. 삼 분기에 실적 회복을 할 수 있을지, 어, 좀 모니터링이 필요할 것 같고, 여기도 증설을 하고 있네요. 이십사 년 하반기에 말레이시아 증설을 하고 있고, 중국 정부 내수 공급 확대하기 위해서 폴리실리콘 가격을 하향 안정화시킬 것이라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현재 좀 이슈가 <clears throat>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 폴리실리콘 소재를 하는 데 있어서 중국에서 어, 가격의 결정권이 있기 때문에 이제 중국에서의 그런 정책적 이슈라든지 수급 이슈를 계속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는, 있는 회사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신성이엔지 쭉쭉쭉 넘어가고, 뭐 에스에너지도 관심 있으신 분은 좀 한번 공부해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아, 태양광이 어쨌든 신재생 에너지로 어, 가는 방향은 맞는 것 같아요. 이제 탄소 환경적인 측면도 있고 지금 에너지 수급 이슈도 있어가지고 각 나라에서 자체적으로 어, 전력을 공급을 받기 위해서는 어, 설치 기간도 적고 설치 비용도 적은 태양광 쪽으로 요새 많이 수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유럽이나 미국 향해서. 그래서 각 관련된 이제 뭐 회사라든지 전반 산업에 대하는지, 그리고 왜 현재 섹터가 수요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봤고, 한번 글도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시면 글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기업은 꼭 사업보고서 보시고요. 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